우리 호흡을 주시고 새로운 하루를 선물로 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도 우리가 눈을 뜨게 하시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하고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든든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것을 기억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평가하고 판단하는 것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를 만드시고 구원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작품임을 기억하고 그 사랑으로 인한 담대함이 날마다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큰 지진으로 어려움 겪고 있는 모로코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리비아에서 큰 홍수로 어려움을 당한 이재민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오랜 시간 전쟁으로 혼란 가운데 있는 고통 가운데 있는 우크라이나 난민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어리석은 인간들의 분쟁을 조속히 잠재워 주시고 더 이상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이 서로를 죽이는 죄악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두려워하고 있는 그 땅의 주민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관련된 자들의 적절한 리더십을 발휘해서 평화를 추구하게 하시고 속히 주님의 구원과 생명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다른 곳에서 사랑과 행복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가정을 통해서 우리 가족 모두가 진정한 사랑과 행복을 찾을 수 있는 온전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주신 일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직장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나의 목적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웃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다른 사람들과 여러 가지 일들을 하게 될 때 그 관계로 말미암아 어렵고 힘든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기쁨과 즐거움을 찾을 수 있는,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셨음을 확신할 수 있는 즐거운 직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인 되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회 학교에 헌신된 좋은 선생님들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선생님들 건강을 지켜주시고 가정을 책임져 주시며 하는 일 가운데 복 내려 주셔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영혼들을 마음껏 돌보고 사랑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의 다음 세대들이 이 땅 위에 살아가지만 하나님 나라 백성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어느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것이 자랑스럽고 그로 말미암은 담대함과 당당함이 늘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에 있는 연약한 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주변에 항암 치료를 받는 이들, 수술을 기다리는 이들, 수술을 받고 회복 중인 이들, 여전히 여러 가지 육신의 어려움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환자를 돌보고 치료하는 의료진들의 손길을 붙잡아 주옵소서. 정확하게 진단하게 하시고 필요한 수술을 깨끗하게 할 수 있게 하시며 꼭 맞는 약들을 처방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사용하는 약들이 필요한 곳에 잘 듣게 하시고 항암제가 못된 암세포에 잘 작용하게 하시며 필요한 세포들은 더욱 건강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로 세계 품기 카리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관광 등을 통한 경제적 수입 증가로 마약, 유흥 등의 범죄가 성행하고 코로나로 경제적 타격을 입으면서 치안이 불안정한데 이 지역 국가들이 사회, 정치, 경제적으로 안정되게 하여 주옵소서. 현대 문명의 세속화, 이슬람교의 포교, 이단 종교 등의 영향으로 혼합주의화된 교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교회의 본질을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명목상 그리스도인의 지속적인 증가와 전통교회 저성장으로 인한 복음의 생명력이 약해진 교회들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건강한 교회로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동일 문화권, 유사 문화권을 가진 카리브 지역 국가들의 현지 교회가 중심되어 상호 간의 친밀한 협력을 통해 선교적 교회가 되게 하셔서 카리브 지역의 복음화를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남한과 북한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남과 북이 모두 과거의 아픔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수많은 생명들이 죽임을 당했던 과거의 전쟁에 사로잡혀서 그동안 얼마나 많은 생명들이 죽임을 당했고 지금도 얼마나 많은 생명들이 사라져가고 있는데 거기에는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지나간 과거의 불행에 사로잡혀서 다가올 미래마저 불행하게 만들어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이 먼저 죽어가는 북한의 생명들을 불쌍히 여길 수 있게 하시고 도움의 손길을 내어밀 수 있는 용기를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만날 사람들, 할 일들, 결정해야 할 일들 가운데 주님 말씀 통해 구체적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